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래식 모터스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차, 바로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내놓은 그란 트라스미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들죠? 이번 모델은 현대가 향후 플래그십 세단 라인업의 중심으로 밀고 있는 차량이라서 출시 전부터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첫눈에 딱 들어오는 건 대형 세단다운 위엄 있는 비율과 현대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shield 그릴이 한층 더 넓고 얇아져서 차량이 도로 위에서 훨씬 넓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엘이디 주간 주행등은 마치 빛의 날개처럼 좌우로 길게 뻗어 있고 헤드램프는 다중 projection 방식으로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측면을 보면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길게 이어지면서 차체가 훨씬 낮고 길어 보이는데 실제로 휠베이스가 늘어나서 뒷좌석 공간감이 넉넉해졌습니다. 이십 인치 전용 알로이 휠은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으로 제작돼서 단순히 멋만 있는 게 아니라 주행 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H 모티프 엘이디 tail lamp가 적용되어 있는데 현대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드러내면서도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럽지만 과하지 않고 미래적인 감각을 담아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마디로 이건 현대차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플래그십 세단다운 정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건 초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이십칠 인치 일체형 곡선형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seamlessly 연결해주고 해상도와 반응속도 모두 수준급입니다. 중앙에는 직관적인 터치식 컨트롤러가 자리 잡고 있고 물리 버튼은 최소화해서 깔끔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소재 역시 대폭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친환경 나파 가죽 시트에 recycle 원단을 적절히 혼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면서도 촉감과 질감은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조수석까지 포함한 전 좌석에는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에는 reclining과 발받침까지 제공돼서 장거리 이동 시에도 최상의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새로운 mood lighting 시스템입니다. 예순네 가지 색상을 넘어서 상황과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변하는 interactive lighting이 적용되어 탑승자의 감각적 경험을 한층 강화해줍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상위 trim에서는 메르디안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는데 실제 콘서트홀 같은 입체감 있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그란 트라스미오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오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적용되며 제로백은 약 오 점 오 초 정도로 측정됩니다. 대형 세단임을 고려하면 상당히 민첩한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시스템 합산 삼백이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배터리는 이십오 킬로와트아워 용량으로 순수 전기 주행거리만 약 구십 킬로미터 정도가 가능합니다. 도심에서는 사실상 전기차처럼 탈 수 있고 장거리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전환되니 효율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주행 감각은 확실히 고급 세단답게 정숙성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신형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돼 엔진음, 노면 소음, 풍절음이 거의 유입되지 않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가변 댐핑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감을, 도심 저속 주행에서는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레벨 삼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돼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가 거의 개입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하고 차간 거리를 조정하며 자동 추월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 부분도 궁금하시죠? 아직 글로벌 시장별로 세부 가격이 조금씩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가솔린 브이 식스 모델이 약 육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을 고려하면 실구매가는 약 칠천이백만 원 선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위 trim과 풀옵션을 선택하면 구천만 원대까지도 올라가는데 동급의 수입 대형 세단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 포지션입니다. 특히 첨단 안전 사양과 편의 사양이 대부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성비 측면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란 트라스미오는 디자인, 실내 고급감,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잘 균형을 맞춘 모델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현대가 플래그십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입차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고 오히려 최신 기술과 첨단 기능 면에서는 한 발 앞서 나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이 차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더 흥미로운 차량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클래식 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